자, 팔 다시 오 번 가볼게요.
아,
자, 일 번. 애들아. x, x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사는 영이 허근을 가진대. 그러면 두 번째.
이게 바로 판별식.
응, 응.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허근이 있잖아. 허근이 있다고 하면 판별식이 뭐가 되면 돼?
영, 이, 초, 아,
영보다 작고.
응.
미만.
사 에이 씨가 영보다 작으면 되죠. 그럼 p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영보다 작고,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돼요?
피 마이너스 사, P 플러스 사.
저번에 했지? 이쪽이 작아? 좁아? 사이에 껴있어.
예. 음.
이거 왜 그러냐면 음수면 둘 중 하나만 음수면 되죠.
네.
근데 너 p가 실수라는 거 알면 p 플러스랑 p 마이너스랑 누가 더 큰 수겠어?
플러스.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면 되겠죠.
영.
그치? 그럼 p 플러스 사는 양수, p 마이너스 사는 음수여야지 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 p는 마사보단 크고 사보단 작고, 요런 결론이 나오죠.
아, 쌤, 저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네.
명제랑 조건이랑 진리집합이 뭐예요?
어, 그거 걔가 버리고 간 거니까 바닥에 두세요.
오,
다음 시간에 대답 못하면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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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버려야지.
어려워.
음, 그 자리에 두세요.
면제.
보지 마.
자, 이 번 가도 될까요?
뭘 왜 봐, 이게.
재밌.
자, 한 허근의 세제곱이 실수래. 근데 이거는 여기에 속한 거거든?
네.
여기에 딸려있는 문제야. 너네가 착각하면 안 돼. 여기에 딸려있는 문제야. 그럼 여기 한 허근을 알파라고 해보자. 괜찮아?
네.
그럼 내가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등식 성립해 안 해?
해요.
응.
해줘.
그럼 알파 제곱 마이너스 p 알파 플러스 사는 영이죠. 동의? 그럼 내가 허근 제곱하면 p 알파 마이너스 사죠.
예?
네.
이항한 건데? 이항해도 돼?
네.
근데 내가 궁금한 건 이거의 세제곱이잖아.
네.
그럼 양변에
알파를 곱해.
알파 곱할 거야?
네.
그럼 알파 세제곱은 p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동의?
예.
네.
근데 알파 제곱 대신에 얘 대입해도 되지.
네?
예.
알파 제곱 대신에 네.
진짜 이렇게 한다고요?
어,
생각 발상의 전환.
뭔 발상의 전환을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려고 하냐면 잘, 잘 들어봐. 알파는 명확하게 허수죠.
네.
네.
왜냐면 허근이라 그랬으니까.
네.
네.
그리고 알파 세제곱은 실수라는 걸 알고 있어.
네.
그럼 최대한 알파 세제곱을 제곱 없이 알파의 일 차식으로 정리를 해보려고 이러는 거야.
네.
그럼 알파의 일 차식으로 이렇게 해볼게.
네.
네.
자, 여기서 너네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P는 실수야, 허수야?
허수입니다.
문제에서 실수 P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거든.
아하.
P는 실수죠.
네.
사 피는 실수지.
네.
자, R, P제곱도 실수죠.
네.
알파는 허수지.
네.
허수에 실수를 곱하면 여전히 허수죠.
허수.
그리고 허수에 사를 곱한다고 실수로 변하진 않아. 그래서 내가 실수와 허수를 나눠서 묶어볼게. 지금 알파가 곱해진 애들은 다 허수인 거거든.
네.
안 돼. 그럴 순 없어.
그러니까 이게 허수잖아.
영.
왜냐, 허수근이니까.
네.
근데 얘가 결과값이 뭐가 돼야 된대?
실수.
실수.
P는 이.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이.
영.
아마 영.
영이 돼야지 실수만 남죠.
네.
그러면 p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인 거니까 p값은
네.
설마요.
이거는 발상의 전환.
어,
근데 허근의 세제곱이 어떻게 실수가 돼요?
오! 그게 가능해. 그걸 언제 배우냐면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 배워요.
근데 왜 여,
써놓고 나면 선생님이 엄청 빠르게 예시 하나 알려줄게.
근데 왜 여기서 나와요?
응?
왜 여기서 나와요?
어, 이걸로도 풀 수 있으니까.
그렇구나.
그럼 뒤에서 왜 배워요?
응? 뒤에서는 아예 그 식을 알려주는 거야.
아하.
그 원리.
아직 배우려면 한참 남았죠?
많이는 아니야.
아니? 이번 달에 배우는데?
예.
십삼 단원. 아닌데 십 차, 십 차 방정식 이것도 여러 가지 방정식 아니야?
삼, 삼 차, 사 차 방정식 여러 가지 방정식이야.
아, 삼 차 봐봐. 연립방정식이잖아 저거는.
어, 십사 단원.
연립방정식도 여러 가지 방정식에.
십사 단원.
근데 저 이거 내신 언제 시작해요?
십이 단원부터 있지.
내신 몰라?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너 부등식이 안 했잖아.
여러 가지 방정식.
다 적었어요.
아하. 어, 나 바보네.
맞아.
어, 나 원래부터 바보였어.
아닌데.
쌤, 저 근데
이거 인수분 어떻게 돼?
X.
어, 아, 그 x 플러스 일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어, 이게 왜 돼?
안 되는 너가 더 신기하다.
그죠?
네.
자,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여기 이거 근의 공식에 때려 넣어보면 이분의 어?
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어. 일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죠.
이제곱.
네.
그럼 이거 허, 허근이 아니야.
그 허근이에요.
맞아요.
허근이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 허근일 수도 있는 거네. 근데 이거 내가 이항해볼게. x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죠.
네.
그치? 이거 실수야 아니야? 그럼 이걸 세제곱하면 얘가 돼야 돼, 안 돼야
우와.
우와, 네, 맞아요.
돼?
아, 이거 돼요.
근데, 근데 계산하면 그게 나와요?
나오니까 근으로 나왔겠죠?
한번 해보고 싶지.
어, 집 가서 해봐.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있다는 거야. 응.
에.
믿기지 않지만 있어요.
에.
루트 삼의 세제곱이 삼 루트 삼. 아니, 아닌가?
자,
루트 삼의 세제곱은 삼 루트 삼.
음, 천재.
난 바보야.
쌤, 저 오늘 영상 보는데 유강현 목소리를 제발 음소거 시켜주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영상 보는데.
아하.
고생 많았어. 얘들아, 백이십 쪽에 팔 다시 팔 번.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쌤, 저기 한 명짜리 비는데 저기에 남자 좀 넣어주세요.
백이십 쪽 숙제 아니었죠?
아니었어.
예.
낸 적이 없어.
천재. 이게 뭐예요?
음.
싹 다 제곱수다.
어, 저거는 이비 삼 에이 십이
삼의 제곱, 이의 제곱, 일.
이게 백십팔.
하면은 된다.
자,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에이비 값을 구해달래.
그래요.
맞아요?
네.
네.
실수 에이비 값.
정답 일, 이.
자, 실수 에이비라고 나오면 너네 이거는 그냥 지금 아 그렇구나 하고 들어. 왜냐면 뒤에서 본격적으로 하는 단원이 있을 거야.
안 돼요.
네.
자, 에이비에 대한 조건을 실수로 해줬는데 내가 이거 풀지를 못하겠어. 그럼 나 다 이항할 거야.
네.
한쪽으로. 한쪽으로 이항할 거야.
어떻게 이런 발상이 되는 거죠?
너가 그냥 안 되는 거야.
알았다.
자, 우리의 실수 문제의 그 요지는 뭐냐면 는영 만드는 거야. 는영.
와.
왜, 왜 는영을 만드냐면 실수의 특징 때문인 건데 너네 실수를 제곱을 하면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내가 실수 제곱은 영이다 하면 얘가 영이어야 되는 거야.
아이가 있자. 아, 실수.
그치?
네.
맞아? 그럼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이 영이다 해도 이 두 실수 다 영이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는 영 만들어 놓고 완전 제곱식을 좀 만들어 볼 거야.
네.
너네 완전 제곱식을 좀 만들 건데 음...
A에 대한 A 내림차순.
얘랑 어, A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좀 적어볼게요.
예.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 비 에이 플러스 사 비 제곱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시겠죠?
네.
맞나요?
네.
음. 그러면
어,
잠시만.
제 인수분해 안 되는데요.
인수분해 안 되네.
그럴 수 있죠.
잠깐만.
어, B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하-
예.
경로 전환.
그 애기 신 호기심 발전.
아니.
어.
예.
음.
이거 에어 터치만 그런 소리.
얘
잘 터지면 이게 이렇게
루트 안에 루트 안에 음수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어? 왜?
없어요.
이게 실수가 나 인수분해 됐을 때 여기가 실근이 나와야 되잖아. 그죠?
네.
맞아요? 그럼 이거 판별식 넣으면 영 이상이겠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판별식 넣어보자.
아,
마이너스 사, 구,
삼십육.
음.
그렇구나.
그럼 이거는 계산하시면 삼십육 제곱 여기도
왼발 투 원.
잠깐만.
두
왼발 투 원.
둘이 원투가.
자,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면 십팔, 삼십육 비 구 빼기 삼십육 곱하면 어?
와우.
삼십육 곱하면 몇이야?
십이에다가 백사십사.
오.
칠십이.
마이너스 칠십이 비 플러스 칠십이.
삼십육 아니에요?
마이너스 삼십육 아니에요?
어, 삼십육.
아, 플러스, 아, 마이너스구나.
그럼 빼면요?
숫자가 왜 이래?
마이너스?
삼십육을 한번 봐
어, 선생님 계산 잘못한 거 아니겠죠?
구십이 아니에요, 구십이.
확인했어요. 아닙니다.
음.
잘못한 건 아니에요.
아, 백이나 백이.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칠, 백팔.
삼십육 빼면
백팔이요.
백팔.
백팔.
구십팔 아니에요? 백팔이요.
백팔이야.
음, 플러스
플러스 백팔.
백팔.
<laughs> 진짜 왜 그래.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백팔.
이십칠로 묶어요.
아니요, 백팔로 묶어요.
이십칠로 나누자.
<laughs>
야, 바보야.
이십칠로 나누자. 이십칠로 나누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사 비제곱.
마이너스 사.
사 비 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로 묶는다니까.
마이너스 이십칠로 묶는다고
마이너스로 나눈다니까.
마이너스
하셨어.
그냥 아무 말이나 한 건데.
에휴.
여기까지 됐어? 이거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이
되겠죠.
안 될 리가 없어요.
그니까요.
자, 얘들아.
네.
이 비 마이너스 일은 실수죠?
네.
실수의 제곱이 영 이하라는 건
그게 영이랑
이비
아, 그게 실수.
마이너스.
이게 영 이하라는 건 얘가 영인 경우밖에 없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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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겠죠.
네.
그죠?
네.
A도 구해야 되네.
네.
빠르게 대입하자.
네.
후루룩.
요따 빠르게 대입할게요. 구 에이 제곱.
네.
자, 이거 마이너스 일 되죠?
네.
네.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 되지?
네.
그리고 요거는 사분의 일이니까 일.
네.
그죠?
네.
네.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일.
와.
어, 머리 아파. 어, 뭐야. 인쌤 인수분해 왜 이렇게 빨리 돼요?
응? 아, 이거, 이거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부럽, 부럽.
이거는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알았어.
앙, 앙.
정리!
언니 혹시 샤프심 있으세요?
괜찮아. 어, 있어.
디데이 넣어야겠다. 누가
뭘.
처음 만난 날에서 디데이 생각.
처음 만난 날이 언제였더라?
거참. 지금 팔월이지.
어.
팔월이면 저번 달에 삼 학년 이 학기 거 했어?
없나?
나 처음 만난 날은 블랙라벨.
그 저번 달인데 유월 유월 첫째 주 수요일.
쌤.
아니야, 아닌가 오월인가?
저희 블랙라벨 특강 언제 처음 했어요? 일 학년 이 학기.
아니 그때 만났겠냐고. 쌤 저 맨 처음 언제 왔어요?
여기 칠 피 쓰리.
아니 아니 나 그때 그걸로 왔잖아. 칠 케이 원으로 왔잖아.
아, 칠 케이 원. 언제 갔더라?
개 개특비
칠 피 쓰리.
칠 케이 원.
뭐가 됐든 간에.
칠 피 투도 칠 케이 원이야. 칠 이 칠 이도 칠 케이 원.
몰라.
알았어.
아니었어.
앙.
김오지.
유감은 집에 집이 커플링 들어있어.
왜 이렇게
진짜.
어플.
쌤 저번에 학원 안에서 연애 안 돼요.
맞아, 진짜.
저 저번에 학원 안에서 연애했는데 쌤?
학원 안에서 연애.
지소율 유월 초반쯤 근데 너 이미 있잖아.
유월 첫 번째 주 화요일. 가만 가만
자, 다 하고 나면 이거 하자. 팔 다시 구 번.
자꾸 이거 눌려.
그래야지. 어, 쌤, 저 신발에서 이상한 소리 나요.
어, 내지 마.
얘 지금 뽁뽁이.
뽁뽁이 신발 신었는데.
에헤.
왜 그래?
오, 겁나 신기해.
좀 관종 같아.
응, 그냥 주면 돼. 주면 가만히 있어요. 아, 가만히 있진 않는데 주면 이제 재미가 없어져서.
아니, 두 분 근데 서로 서로 이게 노는데.
두면은 그냥 더 미쳐 날뛰는데.
억제제가 필요해.
저 수면제라도 하나.
잘 자.
진짜 갖고 올까?
<laughs> 마취제 갖고 와. 동물용 마취제.
동물용 마취제 인간인데 소용 못하는데.
아,
왜?
자!
그럴 수 있어.
아직 쓰고 있니?
예, 그렇겠죠.
그냥 내가 A형이니까 B형 혈액을 몸 안에 집어넣으면 죽지 않을까?
마취총 하나를 갖고 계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재갈 하나 이렇게.
그러면 살아남을 애가 몇 명이나 있을까?
야, 알에이치
마지막에 한 세 명 수업 듣고 있는 거 아니야? 마취총 다 맞아서.
아, 저 걔네들은
우선 민경이는 살아남을 거고, 그지?
채찍 채찍.
시완이도 살아있을 것 같아. 그죠?
뭐가요?
지금 그 선생님 정반지.
아니, 전반도 신규생 와가지고 살아남는 애 있어.
두 명 이렇게 살아.
그리고 요즘에 건환이도 음, 괜찮아서.
나머지 둘은요?
왜요? 걔가 괜찮다고요?
어, 되게 조용히 가만히 있어.
에?
어, 새로운 애가
왜 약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뭐라고 하지? 지쳤어. 본인도 그 소음에.
오늘은 오늘은 좀 시끄러웠어요.
아, 진짜?
아니, 아니 물어보는.
오늘 아니 전혀.
나 아까 소리 지르는
아니, 그거는 다 나머, 나머지 둘 때문에.
에? 그러면 기, 걔네 둘끼리 얘기해요?
응. 둘끼리 얘기하고 둘끼리 권한이한테 시비 걸고 권한이 가만히 있고.
저번에 수요일에 걔네 둘이 단둘이서 저녁 먹으러 같이 싸웠나?
아니, 싸우지 않았어. 같이 간식도 먹고 하는데 그냥 그 걔네들의 그 뭐 수업 시간에 뻘소리에 지쳐가지고 둘이 말을 하지 않아.
아버지도 안
자, 팔 다시 구 번. 자, x에 대한 이, 이 차식 저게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정수 A, B의 순서쌍 A, B를 해달래.
신발 버려야겠다.
괜찮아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건 얘를 판별식에 때려 넣으면
한 별씩에 때려 넣어요?
어.
너 뭐 돼?
신발 한쪽에 사는 거지.
어, 나 깔창이 떨어졌어.
맞아요?
네.
네.
그러면 계산하시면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이니까 에이 제곱이죠.
구 에이 제곱 A 제곱
그죠?
에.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비 제곱 이거 먼저 쓸게.
육 에이
그 다음에 육 에이 플 일은 영.
아. 영.
맞습니까?
에.
자, 정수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없어요.
있을 수 있어.
있을 것 같은데, 자, a 제곱 플러스 육 에이
어.
에.
아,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지.
오.
네.
에.
누가 필요해?
구.
구?
그지?
예.
양변에 구씩 더해줄 거예요. 그럼 얘, 아!
예.
근데 이거 어디서 했던 건데?
화이팅.
어.
A 플러스 삼의, 아이고, 삼의 제곱.
와.
근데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잖아요.
음.
근데 이것도 할 수 있지 않나? 그건.
근데 정수라고 했으니까 될 수 있는 숫자가 몇 개 없어.
돼 이게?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비도 되잖아. 차이.
그치, 그치. 자, 그러면은 우리가 더해서 팔이 되는 정수는 이, 이, 이.
이, 사. 아, 이, 이, 사는 곱하구나.
마이 마이.
마이, 이. 이, 마이. 마이, 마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숫자가.
뭐지? 이게 뭐예요?
그럴 수 있어.
근데 b에다 이를 넣으면 십육이 되지 않아요?
아니야, b는 일인 거지.
B는 뿔마이. 일.
아, 사 더하기 사.
어, 그치. 사 더하기 사가 되게끔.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팔 되는 거 사 더하기 사잖아.
마이너스 일일 수는 아니구나.
그러면 루트 칠이 돼버리잖아. 근데 정수랬잖아.
어? 아.
B가 정수랬으니까. 그럼 B는 뿔마 일이고 A는 될 수 있는 게 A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i는 되겠네. 하나, 둘, 셋, 넷. 삼, 아, 오.
마이너스 오.
어?
왜?
그렇구나.
맞잖아. 왜 그래?
정말 신기하네.
나 무섭게. 그죠? 그죠?
근데 순서쌍의 개수니까 그냥 네 개 하면 되잖아요.
그럼 될 수... 아, 순서상의 개수야. 그럼 이거 그냥 네 개 하면 되겠네. 선생님, 네 쌍 다 써야 되는 줄 알았어.
하하하.
그럼 이거 이렇게 찾을 필요 없이 이렇게 하고 그냥 네 개 해버려도 돼요.
오.